엄청 자네, 엄청 자. 밤새 공부하나?
이 엄마 어지러워. 어지러워.
보세요. 그는 뭐 할 수 있다?
네.
대입. 이 두 개를 잘 째려봐. 왠지 얘랑 비슷하지 않니? 이거 뭘 곱한 거야?
이,
이 알파로 묶으면 알파 제곱 마이너스 삼 알파잖아. 직접 나누지 말고 이 정도를 알겠지? 그럼 얘는 뭐로 바꿀 수 있어? 이 알파. 끝났어. 이제 근과 계수의 관계 이용하면 돼. 알파 플러스 베타 플러스 알파 베타. 두 근의 합은 삼이니까 육, 두 근의 곱은 이니까 답은 사. 보는 거야, 안 보는 거야?
안 들었어요, 안 들었어요, 안 들었어요, 안 들었어요.
저건 지가 질문할 거 딴짓하고 있어.
아, 저주를
육 번은 뭐만 하면 돼? 조립제법에서 인수분해 하시면 돼요. 인수분해하면 엑스 마이너스 일, 엑스 더하기 이입니다. 이건 니들이 알아서 찾아야 돼. 결국 <clears throat> 일 마이너스 오메가 분의 일, 일 마이너스 오메가 바분의 일, 일 플러스 오메가 제곱분의 일, 일 플러스 오메가 바의 제곱분의 일. 기본적으로 한 허근을 오메가로 했으니까 이거잖아. 맞지? 음, 오메가 제곱 마이너스 오메가 더하기 일은 영이고. 괜찮니? 여기까지? 그러면 음, 오메가 더하기 오메가 바는 뭐야? 일이고, 오메가 곱하기 오메가 바도 일이고, 이 두 가지 좀 이용해서 식을 좀 정리합시다. 얘는 뭐로 바꿀 수 있지? 얘 이용하면 되는 거지, 맞지? 얘 이용해도 되고 얘 이용해도 돼. 뭐 자기 하기, 하기 나름이야. 나 이거 이용할게, 이거. 넘기면 되니까 얘는 오메가 바분의 일입니다. 얘는 오메가 분의 일이겠지? 얘는 얘 이용할게. 그럼 얘는 오메가 분의 일이고, 얘도 얘 이용할게. 오메가 바분의 일입니다. 이렇게 되니? 한 번에? 그럴 때 잘 봐. 이거 할 때 그냥 통분해도 되긴 해. 근데 얘 이용하면 되게 빨라. 뭐야? 오메가 분의 일은 얘 오메가야. 얘 오메가 바고, 얘 오메가 바고, 얘 오메가야. 답은 이입니다. 끝.
역수 이용하는 게 훨씬 편해요. 이왕 계산하는 거 엄청나게 차이는 아니니까 통분해도 돼요. 그다음 팔 번 보자. 이분의 루트 삼 빼기 i를 n제곱하면 일입니다. 백오십아, 백오십이야 n의 개수. 비슷하긴 한데 오메가는 아니야, 맞지? i에 루트 삼 아이에 붙어야지. 이럴 때 나오면 쫄지 말고 제곱해. 그냥 제곱하면 오메가로 바뀌어. 계산하면 뭐야? 삼 빼기 일 빼기 이 루트 삼 아이지.
예.
약분하니까 이분의 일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삼 아이. 즉 얘를 제곱하면 이분의 루트 삼 마이너스 i를 제발 좀 제곱해봐. 그러면 쉬운 숫자로 바뀐다. 야, 오메가지, 맞지? 그러면 얘가 뭐야? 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일은 영의 근이잖아. 맞아, 맞아. 그러면 세제곱이 일이라는 거니까. 맞아? 실제로는 몇 제곱하면 일 나온다는 거야? 여섯 제곱하면 일 나온다는 거야. 맞아, 맞아. 됐나요? 이 숫자를 오면, 이 숫자를, 이 숫자를 a라고 놓으면 a를 여섯 제곱하면 일이 나온다는 거야. 세제곱이 아니라 실제로. 알겠지? 제곱한 게 얘니까 얘를 다시 세제곱해야 되니까 여섯 제곱하면 일 나온다는 얘기야. 알겠니? 일 나왔으니까 육 주기잖아. 맞지? 그럼 백 나누기 육 하면 되죠. 백오십 나누기 육. 육 일은 육, 이, 십이, 육, 오, 삼십. 스물다섯 개야? 어, 틀렸다. 미쳤다.
마이너스 일.
하, 하, 하.
문제가요.
아, 문제가요. <laughs> 문제를 잘 써야 되구나. 미안. 저런, 저런, 저런. 이게 틀렸는데? 그러면? 마이너스 안 나오는데? 정말? 아, 세제곱 맞지? 더하기지? 아, 바보 아니야. 아, 세제곱하면. 이게 여섯 제곱하면, 미안해. 여섯 제곱하면 일 되는 거지. 얘를, 아휴. 얘를 A로 치환하면 A제곱이, 다시 써줄게. 이분의 일 플러스 루트 삼 아이인데 얘를 세제곱하면 마이너스 일이 됩니다. 맞아, 안 맞아? 그래서 여섯 제곱하면 마이너스 일. 맞아? 육의 배수. 맞지? 응? n의 개수.
잠깐만. 이분의 루트 삼 빼기 i를 제곱하면 이건 맞니? 맞지? 삼 빼기 일 빼기 이 루트 삼 i 이분의 일. 얘가 얘지. 세제곱하면 마이너스. 여섯 제곱한 게 마이너스 일이잖아. 아, 십이 제곱하면, 아, 바보 아니야, 바보 아니야. 육임수가 안 되지. 미안해. 육 다음에 <clears throat> 십이 제곱하면 일이 돼. 맞아, 맞아. 십이 주기야. 그러니까 육 다음에 몇이야, 원래? 십팔이야. 맞지? 그러면 십이, 아, n 빼기 육인 거 알겠니? 이거 알아? 다 쓸래? 또? 이게 열두 개마다, 열두 개마다 하나씩 나타나잖아. 그래서 백오십 나누기 십이 하면 돼요. 육 주기, 십이 주기니까. 그럼 삼십이니까 이십사, 육. 답은 열두 개야, 열세 개야?
열세 개.
열세 개죠? 하나 더 생기잖아. 맞지? 육 때문에. 미안. 이렇게 했어야 되는데 어디서 이상하게 착각을 해서 오메가 나오면 제발 좀 제곱 좀 해보고 음, 하면 좋은데 오메가가 그렇게, 오메가가 아니라 복소수가 그렇게 어렵니? 구 번. <coughs> 서로 다른 세 실근을 갖는데 x 세제곱 두 배 a 더하기 일의 x제곱 사 에이의 b제곱의 x 빼기 이 비제곱입니다. 서로 다른 세 실근. 세 근의 합은 십이. 정수 에이비의 순서쌍. 당연히 근과 계수의 관계를 사용해서 A 먼저 구할까? 그러면 이의 A 플러스 일이 십이네요. A 더하기 일은 육이니까 A는 오네요. 얘들아, 뭐 넣으면 영 되니? 삼 차에서 풀 수 없잖아. X에다 뭐 넣는다? 이 넣는다. 팔, 이 넣으면 팔 에이, 이 넣으면 마이너스 팔, 팔 에이, 이 넣으면 이 비제곱, 마이너스 이 비제곱은 영입니다. 그래서 저식을 조립제법 썼다고 치고 x 빼기 계산하면 x제곱에 마이너스 이 에이엑스. 이거 이 정도는 할 수 있지, 이제? 음. 그러면 지금 a가 오인 거 알아냈으니까 오로 집어넣어버리면 그나마 여기서 실근 두 개. 그래서 판별식 영보다 크다. 그럼 비제곱은 이십오보다 작다. 무조건 부정방정식 꼴입니다. 알겠죠? 그래서 b는 마 오부터 오 사이입니다. 정수니까. 그런데 서로 다른 최실근의 조건은 뭐야? 이 근이 여기 있으면 안 된다는 얘기지. 그럼 x에 이 넣었을 때 x에 이를 여기다 대입하면 사 마이너스 이십 더하기 b제곱은 영이면 안 돼요. b제곱은 십육이면 안 돼요. b는 플러스 마이너스 사면 안 됩니다. 여기서 플러스 사와 마이너스 사를 제외하니까 뺀 다음에 하나 더 빼니까 아홉 개에서 두 개 빼니까 답은 일곱 개. 괜찮지? 이 정도는 이제 안 괜찮아? 이 정도는 해야 되지 않을까? 음. 그 다음에 십오 번으로 갑시다. 그래프네. 음. 빠라빠빠빠빠빠. A 나왔고 B 나왔고 Y는 에프엑스, Y는 지엑스. 식이 나왔네, 대놓고 뭐. 최종적인 물어보는 건 이겁니다. 삼 엑스 빼기 m과 g의 삼 엑스 빼기 m. 이것의 두 실근의 합이 올 때 m값 좀 구해봐. <clears throat> 그럼 에프엑스 마이너스 얘의 교점을 먼저 구합시다. <clears throat> 교점이란 연립해서 푸는 거니까 식이 나왔죠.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뭐라 나왔냐? 마이너스 오는 지엑스는 x 더하기 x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마이너스 칠은 영이네. 이 식의 두 근을 알파 베타라고 하면 알파 더하기 베타는 지금 삼이라는 거야. 이 식의 두 근을 모르지. 뭘로 놓을까? 뭐 P하고 Q라고 할까? 그는 뭐 할 수 있어? 대입 삼 큐 삼 피 마이너스 m도 G 삼 피 마이너스 m. 근데 여기다 대입할 수 있지. 그러면 삼 알파 G 베타. 식을 따로 구하지 말고 똑같아 결국. 여기 부분이 똑같으면 결국 내가 알고 있는 이 자리가 알파가 돼야 돼요. 그래서 삼 피 빼기 m은 알파. 그래서 p는 알파 더하기 m의 삼. 똑같은 방법으로 q는 삼의 베타 더하기 m입니다.
주어진 조건이 P 더하기 Q 값이니까 더해봐. 그럼 알파 더하기 베타 더하기 이엠입니다. 근데 내가 알파 더하기 베타 값 알아냈잖아. 삼이라고. 근데 이 값이 오래. 그래서 삼분의 삼 더하기 이엠이 오가 돼야 되니까 m은 삼이겠네요. 이게 아니라 뭐야? 몇이야, 몇이야? 삼 더하기 이엠은 십오. 이엠은 십이. 그래서 m은 육입니다. 식 구하지 말란 얘기야. 이거 대입해도 되지만, 알겠지? 이거 기억나지? 그는 대입할 수 있다? 저렇게 풀어야 좀 깔끔해. 마지막 십구 번. <clears throat> 비슷한 거 했었는데. 최단거리 구하래요? 피큐. 이 차 함수식 구해야 됩니다. 이 차 함수식. 이 차 함수식이 뭐냐? 에프엑스가 X축과의 교점이 안 나왔지만 꼭지점이 나왔네. 이거 마이너스 사고. A의 x 더하기 이의 제곱에 플러스 사. 마이너스 사, 영 지나니까 대입합시다. 영은 마이너스 사 집어넣으니까 사 에이 더하기 사. A는 마이너스 일이네. 에프엑스 완성. 이거죠? 음. 직선은 팔, 영과 영, 팔을 지납니다. 그러면 기울기 지엑스는 마이너스 일이고요. y좌표는 팔입니다. 에프엑스 완성, 지엑스 완성. 시작을 여기서 하라 그랬니? 여기서 하라 그랬니? 이 차야, 일 차야? 이 차입니다. A, 여기다 대입하면 A 플러스 이의 제곱 플러스 사. 식정리 좀 할게 그냥. 전개하자. 전개하면 어떻게 되지? 마이너스 x제곱에 마이너스 사 엑스. 그래서 얘를 저렇게 쓸게요. 마이너스 a제곱 마이너스 사 에이. P와 Q는 무슨 좌표 같아? Y좌표가 같아요. 이걸 Y좌표에 집어넣어서 X좌표를 찾는 거야. 제발 까먹지 말아라, 이 방법. 됐죠? 그래서 Q좌표 나왔어요. 피큐의 길이는 여기서 X좌표에서 X좌표를 빼는 거니까.
최소값 구합니다. 이분의 삼의 전체 제곱에 플러스 팔 마이너스 사분의 구. 그래서 a 플러스 이분의 삼의 전체 제곱에 사, 팔에 삼십이, 삼십이에서 구 빼면 이십삼. 그래서 답은 사분의 이십사. 시작만 할 줄 알면 되는데 이거. 처음 보진 않지? 반응이 처음 보진 않을걸? 자기 꺼내볼래?